본 연구소 소장님이시자 사업단 책임자이신 하영삼 교수님께서 내외 귀빈 소개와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대단히 그 열렬히 예, 환영합니다. 우리 경성대학교에 오늘 그 날씨도 굉장히 좋고 어, 그렇습니다. 어, 특히 오늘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어, 저희들이 이제 굉장히 고급 연구만 진행을 했는데 어, 지금 미래 세대 또 우리 이십일 세기를 어, 책임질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가슴이 벅찹니다. 어, 아시다시피 그 인류 문명의 발전이라는 것은 우리가 도구의 발명에 굉장히 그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인간이 발명한 도구 중에서 최고의 도구가 뭘까요? 말과 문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문자는 말보다 더 고급적인 도구입니다. 그 문자 중에서 우리 한글도 굉장히 우수하지만 한자는 인류, 인류 문명의 절반 이상을 담당해 왔습니다. 어, 우리에게는 또 특별한 의미도 갖고 있죠. 어, 중국에서 우리가 어, 빌려오긴 했지만 어, 거의 뭐 우리식으로 우리의 고유한 유산이기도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조금 안타까운 것은 어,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한자라는 것이 점점 잊혀져 가고 또 그 보배로운 가치들을 우리가 어, 도외시하고 있는 이런 현실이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한국한자연구소는 그런 유산들을 그, 어, 발굴하고 또 재평가하고 또 연구하고 해가지고 우리 어, 인류에게서 어떤 가치를 지닐 것인가 이런 것을 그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소개 말씀을 드렸다시피 올해는 특히 어, 우리 어린이들과 연결해서 한자와 어린이라는 주제로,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만 어, 이십일 세기를 어, 백 년 이상 책임질 우리 어린이들을 어, 연결해서 한자가 어린이들 속에서 어떻게 상상되고 또 의미가 지어질 것인가, 이런 주제로 우리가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굉장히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린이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고요. 또 우리 어린이들을 이렇게 잘 키워주신 우리 학부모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이 행사를 어, 할 수 있도록 또 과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학교에서 많은 그 지원이 있었습니다. 오늘 학교를 대표로 해서 오신 우리 부총장님 조금 이따가 어, 축사를 하시겠습니다만 부총장님 비롯해서 또 이 행사를 준비한 어, 우리 여러 교수님들 그리고 연구보조원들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오늘 주말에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열렬히 환영합니다. 그래서 많은 그 행사들이 있습니다. 어, 강연도 있고 전시도 있고 체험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하는 그런 어떤 직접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그 디자인하고 그림도 그리고 또 메타버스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 좀 앞으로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런 부분에 어, 적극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서 우리 부산이 한자의 메카가 되는데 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여러분 열렬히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책임자 선생님의 환영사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은 축사 순서인데요. 오늘 축사는 경성대학교 권만우 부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요일인데도 부모님하고 자녀분이 같이 오시니까 저희 학교에서는 뭐 정원도 보셨겠지만 참 학생들 데리고 오기 좋습니다. 저희들도 유치원 때부터 유아, 유아들을 위해서 조류박물관도 있는데 뭐 보시고, 근데 이제 오늘 이 행사는 우리 하영삼 소장님 말씀대로 교육부에서 지원을 받아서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전국의 유일한, 이제 한국의 유일한 한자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보통 한자 이러면 그 한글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희 어쨌든 뭐 한글은 세종대왕이 발명하셨지만 그때 이전까지는 저희 한국어 어휘의 칠십 퍼센트 가량을 한자 어휘가 차지하고 있어서 한자 어휘를 모르면 결국 한글을 모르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아들이 둘인데요. 그래서 큰아들은 어릴 때부터 장원 한자 학습지를 좀 패가면서 시켰습니다. 예, 싫어도 열심히 시켰고, 둘째 아들은 한자 학습지를 굉장히 게을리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다 커가지고 큰 놈은 의사고, 어, 작은 놈은 백수입니다. <laughs> 그 결과가 저는 한자 교육이 어릴 때부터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어릴 때부터 배운 한자 기초가 결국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니까 다른 학습에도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는 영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큰 놈은 영어를 잘해요. 한자를 열심히 했는데.
작은 놈은 영어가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최근 일본에 가서 이제 일본 여자를 사귀어서 일본어를 좀 하게 되는데 결론이 뭐냐면 아버지 좀 어릴 때부터 좀 저 패가면서 한자를 가르치시지 그랬어요. 일본어가 안 늘어요. 한자를 모르니까. 그래서 결국 한자라는 것이 중국의 문자가 아니라 고유한 저희의 언어의 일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어는 중국어고 저희 한자어는 중국어는 다르죠. 어릴 때부터 저도 저는 굉장히 경북 시골에서 자랐는데 저도 어릴 때 맞아가면서 한, 한문이죠. 그때는 한문을 배웠어야 됩니다. 뭐 그래서 그나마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부총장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지금은 뭐 신문사 기자를 하다가 학교에서 요즘 말로 미디어 콘텐츠 학과에 있습니다. 유튜브 만드는 거. 우리 어린 친구들 있지만 뭐 유튜브 미래 세대들도 있는 것 같아요. 한자를 모르면 유튜브도 안 된다. 제 지금 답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자가 굉장히 중요한 저희, 어, 한국에서는 뭐 물론 한국뿐만이 아니죠. 일본, 중국에서도 심지어는 중국에서도 중국 어린이들이 한자를 몰라서 예, 뭐 워아이니 하면 알파벳으로 씁니다. 쓰기가 안 되는. 그래서 한자는 단순히 그냥 뭐 지금 하영삼 소장님 말씀대로 우리나라에서는 필요 불가결한 어릴 때부터 기초를 잡지 않으면 어, 나이 들어서 저희 학부에도 대학생 뭐 학생들이 있지만 언니들이 들어와요. 어, 한자를 절, 전혀 기초가 아닌 학생들이 수업에서 어, 학습이 좀 지지, 좀 지체가 일어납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은 물론이고 저희들 대학 교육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전공교육의 의의는 어, 순수한 우리말이라기보다는 한자 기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이렇게 이제 학생 어린 친구들이 와서 뭐 물론 그림 대회를 왔지만 예선에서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이렇게 본선에 올라왔을 텐데, 아, 그림이라는 것은 그냥 한자를 관심과 취미를 가지게 해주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고, 저는 학부모님께서 오히려 그림을 넘어서서 이제 여기서 저희 한자연구소가 주관하는 다양한 행사들이 있습니다. 행사도 참여하시고 특히 십일월 칠일, 팔일, 구일 사흘간 부산에서는 벡스코에서 세계인문학 포럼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세계인문학 포럼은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행사예요. 그 인문학의 세계인문학 포럼이 특히 부산에서 열리니까 부산에서 학부모님도 그렇고 자녀들이 이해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오히려 자녀들보다는 학부모님께서 한자를 넘어서서 이제 한자가 결국 인문학의 또 기반이 됩니다. 한자 의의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그 문학 역사 철학에 대한 이해가 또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고 뭐 그런 관계가 있어서 오늘 이 행사는 단순히 어, 자녀분들을 대상으로 한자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해주는 거지만은 넘어서서 좀 한자 학습에 대해서 좀 목적의식을 가지고 앞으로 계속 저희 대학이랑 참여를 해주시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말 나온 김에 뭐 좀 자랑을 하자면 저희 한자연구소는 어, 서울대도 없고 부산대도 없고 저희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저희 경성대학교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문학과도 있었고 중문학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문과도 있고요. 한자를 매개로 하는 여러 학과들도 있어서 이 한자 도서관도 있고 또 뭐 굉장히 뮤지엄도 만들 생각도 가지고 계시고 다양한 한자를 매개로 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벌이고 있어서 조금 관심을 깊이 가져주시면 무료로, 오늘도 무료죠, 그죠? <laughs> 여러 가지 자녀들을 위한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면 저는 세계인문학포럼 추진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최초의 설립부터 지금까지 관여를 했고, 세계인문학포럼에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좀 더 인문학이, 한자를 넘어서는 인문학이 또 시민들에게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여러 가지 행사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없으면 또 눈에 보이는 게 없는데 잊지 마시고 십일월 첫째 주에 칠일, 팔일, 구일 이루어지는 세계인문학포럼 행사도 한번 벡스코에 와보시면 세계적인 학자들 한 삼백여 분이 옵니다. 물론 영어로도 진행이 되는데 동시통역이 제공이 되고 하니까 또 이쯤에 이제 가을은 독서의 계절인데 또 거기 도서 전시도 있습니다. 저자 직접 사인해서 주는 행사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인문학 관련된 소양도 넓히고 보너스로 책도 좀 받아가시고 하는 행사를 꼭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대학에는 한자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학과들이 이제 존재하고 있는데 저희 경성대의 장점은 예로부터 이 인문학과 예술이 강한 대학입니다. 공대보다는. 그래서 저희 대학은 예술대학은 국악 빼고는 전 장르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예술 쪽에 혹시 관심 있는 자녀분이 있으시면 예술대학은 굉장히 강점을 가진 대학이다. 잘 아시다시피 부산국제영화제도 저희 대학이 만들었습니다. 저희 연극영화과 교수님인 이용관 교수가 만들었고, 국제광고제도 저희 대학이 만들었고, 부산국제무용제도 저희가 만들었고, 부산국제연극제도 저희가 만들었고, 부산이 주관하는 대부분의 세계적인 어, 축제, 행사들은 다 저희 대학이 만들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서울에 뭐 혹시 저희 아들처럼 의대를 보낸다거나 이러면 다른 데로 가야 되겠지만 혹시 예술이나 인문 쪽으로 고려를 하신다면 저희 대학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아닐까, 그런 자랑을 좀 드리면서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